자, <coughs> 이 번부터 이 번부터 한번 봅시다. 다음 함수 에프엑스에 대해서 음, 에프 일은 이고 에프 일은 마이너스 이랍니다. 이거에 이거 x가 일로 갈 때 이걸 한번 구해보래요. 맞죠? 그죠? 그러면 일단 뭐부터 해볼 거냐. 자, 이걸 먼저 한번 에프 일은 자, limit 얼마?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네, 얼마? 에프 일부터 하자 그랬지?
네.
에프 일 안 넘어. 얼마? x 마이너스 에프 이렇게 되는데 얘가 마이너스 이래. 맞죠? 근데 얘는 얼마래? 이래.
네.
됐죠? 여기까지 됐지?
네.
자, 그런데 우리가 지금 구해 주셔야 되는 거는 얼마래? 이엑스래, 이엑스. 갑자기 뜬금없이 이엑스가 왜 나와? 자, 그러면 자, limit 얼마? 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네, x를 일로 보내면 얘 뭐야? 이엑스는 결국 이로 가도 별로 상관없지?
네.
그러면 뭐야? 에프엑스가 얼마라고? x 빼기 얼마? 이 이렇게 봐서 얘를 그냥 얼마? prime 일로 보셔도 되죠?
네. 네.
그럼 얘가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 맞아요.
잠깐만, 이엑스 <clears throat> 음.
아닌가?
아, 이렇게 그러면 어, 빼기 이렇게 갈게. 에프 이 했으면 더하기 얼마? 그 이 이렇게 돼야 될 거 아니야?
네.
그리고 빼기 이엑스 이렇게 되겠지? 그죠? 다시 그러면 정리를 좀 다시 하면 limit 얼마? 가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네, 어우, 큰 실수할 뻔했다. 에프엑스 마이너스 얼마? 에프 이 에 빼기 하고 정리하자. x가 어디로 갈 때? 일로 갈 때 엑스 마이너스 일 분의 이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거든. <clears throat> 맞죠?
네.
에프 이가 얼마라고? 이라고. 여기가 문제지.
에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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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만있어 봐. 에프 이가 아니고 에프 일이지?
네.
에이씨. 일. 에프 일이 이제?
네.
그럼 얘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니까 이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둘이 약분이 가능하죠?
아,
그럼 여기 앞에 게 얼마라고? 마이너스 이고 빼기 얼마? 얘 약분해버리면 일로 가든가 말든가 이. 그래서 얼마? 마이너스 사. 이렇게 된대.
아,
오케이? 됐죠? 오 번에 보면 마이너스 일, 일에서 곡선 여기다가 그은 두 접점에 접, 접점을 이은 선분의 길은 그은 두 접선, 접선의 접점을 이은 선분의 길이래. 그럼 접, 접점 알아야 될 거 아니야? 맞죠? 그 접점을 오는데, 근데 요, 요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은 이거 위에 있는 점은 아니라는 걸 알겠지?
네.
그죠? 그러면 밖에 있는 점이네. 아, 좀 피곤하다. 그러면 자, 여기에서 우리가 뭘 먼저 정리를 해야 되느냐? 접점이라는 걸 먼저 정리를 해야 되죠. 맞죠? 그럼 접점은 뭐야? 자, t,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 이렇게 가면 되겠네. 기울기는 f prime t 이렇게 가면 되겠지?
네.
어, 미분해볼까? 그럼 얼마? 이티 플러스 이 맞죠? 그럼 접선의 방정식은 y 마이너스 얼마? T의 제곱 플러스 이티 플러스 삼에 이티 플러스 이에 얼마?
X 마이너스 T.
x 마이너스 t 됐죠?
네.
자, 요걸 먼저 정리 좀 하자.
음.
그러면 y는 자, 이티 플러스 이에 x.
X.
자, 이러고 여기 봐봐. 어, 마이너스 이티 제곱이 위에 넘어오면 마이너스 t 제곱 하나 남지?
네.
음, 또 그 다음에 얼마야? 마이너스 이티 남고 요것도 마이너스 이티 넘 없지?
플러스.
마이너스 삼이지? 넘어오면 맞지? 자,
플러스 삼 아니에요.
요렇게 해가지고 마이너스 이티 제곱, 요거 마이너스 이티 제곱 넘어오면 마이너스 t 제곱 맞지?
음.
그럼 요거 마이너스 이티, 요거 마이너스 이티 없잖아. 그리고 그 다음에 여기 아 플러스 삼이라고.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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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음. 네.
오케이. 아. 그러면 그 다음으로 해야 될 일은 뭐래? 얘가 어디를 지나? 음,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일 안 돼.
마이너스 일,
그럼 이거 이제 집어넣으면 되지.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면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이에 마이너스 t의 제곱 플러스 삼 됐죠?
네.
다 넘겨볼까? T의 제곱 하고 플러스 이티 하고 얘 일이고 넘어가면 마이너스 이가 는 영 이렇게 되죠.
네.
됐죠?
네.
어, 그러면 맞지?
자, 얘는 인수분해 안 되지? 그러면 어떻게 해? 자, 이 t 두 개가 뭐라고? 우리는 두 접점을 그러면, 자, 요거 만족한 t를 알파 그리고 자, 베타라고 얘기합시다. 맞죠? 그러면 우리가 그 선분의 길이 L이라고 하자. 요놈은 얼마일까? 두 점이 이렇게 돼. 그럼 이제 이 두 점은 자, 알파 콤마 얼마? 알파의 제곱에 플러스 이 알파에 플러스 삼. 맞죠?
네.
그리고 또 뭐가 있지? 베타 콤마 베타의 제곱에 플러스 이 베타의 플러스 삼 이렇게 되겠죠?
네.
맞죠? 그러면 어떻게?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 그죠? 그리고 플러스 얼마? 베타의 제곱 마이너스 알파의 제곱에 플러스 이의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맞죠? 그리고 삼에 삼 빼면 필요 없고 요거의 제곱. 됐습니까? 그럼 우리가 여기서 알 수 있는 게 뭐야? 알 수 있는 걸 또 이용해 먹어야지. 당연히 얼마? 알파 플러스 베타는 마이너스 이고요. 알파 베타는 얼마? 마이너스 이제. 자, 그럼 요거 계산할 수 있겠나? 자, 일단 우리가 봐야 되는 거는, 자, 베타 마이너스 알파의 얼마? 제곱은 베타 플러스 제곱. 아, 이렇게 하면 되지? 그리고 어, 사에 플러스 팔, 그래서 십이네. 됐죠? 요거 하나씩. 됐죠? 여기 뒤에 거, 뒤에 거 정리하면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가 얼마인지 알면 되잖아. 그죠? 어, 그러면 요놈, 아, 그래서 뒤에 거를 따로 정리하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에 얼마? 베타 플러스 알파 하고 마이너스 이 베타 마이너스 알파 이렇게 되지? 그러면 베타 마이너스 알파 꺼내고요. 그럼 얼마가 돼? 알파 플러스 베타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되지? 이거 제곱이 십이니까 이건 얼마? 루트 십이지? 자, 루트 십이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마이너스 이고 거기에다가 오 요거 마이너스 이, 아 이거 필요 없네. 그럼 이거 얼마? 영이네. 얘 영이래. 그래서 얼마? 그냥 루트 십이가 답이네. 이제 루트 십이는 얼마? 이 루트 삼. 이렇게 답을 냈죠. 오케이?
아, 칠 번 보자. 삼 차 함수인데 얘 일단 기본적으로 그래프 모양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가야 되지?
네.
맞죠? 자, 근데 얘가 뭐가 돼야 된다? 얘가 역함수가 존재해야 돼. 자, 마지막에 감소하는 걸로 끝나지?
네.
왔다리 갔다리 하면 안 돼. 그럼 어떻게? 얘는 끝까지 감소로 가야 돼. 처음부터 끝까지. 아, 그래서 에프엑스가 뭐일 때? 감소 함수라는 거 알겠다. 에프엑스가 감소함수면 에프프라임엑스는 얼마? 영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하면 되지?
네.
자, 그러면 에프프라임엑스가 얼마입니까? 계산해 봅시다. 마이너스 삼 엑스의 제곱에 이 에이 엑스의 이 에이 맞죠? 이게 얼마라고? 영보다 작거나 같대. 자, 그러면 정리 좀 하자. 삼 엑스의 제곱 플러스 이 에이 엑스 마이너스 이 에이는 영보다 크거나 같겠죠?
네.
오케이. 그러면 할 수 있는 거 뭐야 이거? 판별식이 어때야 돼? 사분의 d. 이 차 함수인데 전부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어떻게 해? 판별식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 되겠지?
네.
그러면 얘 얼마야? 그러면 a 제곱 플러스 삼이 육 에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대. 그러면 a는 얼마? 마이너스 육보다 크거나 같고 얼마보다 영보다 작거나 같다 하면 되죠.
네.
그런데 존재하도록 하는 a의 최대값을 m, 최소값을 m 이라고 할 때 두 개 다 하면 얼마야 그러면?
마이너스.
마이너스 육이지. 오케이? 자, 구 번에 <clears throat> 요놈이 전부 성립하도록 하는 양수 a의 최소값은 이라고 합니다. 맞죠? 뭐 그래프 그려봐야 다 영보다 크거나 같대. 그럼 요 놈을 자, 일단 여기에 나와 있는 이놈을 에프엑스라고 해버리자 라고 해봅시다. 자, 일단 미분부터 해봅시다. 에프프라임엑스 얼마? 사 엑스의 세제곱에 플러스 이 에이 사 에이 엑스 마이너스 사의 a 플러스 일 하고 끝이죠. 자, 요게 인수분해가 될 것 같은데 한번 해볼까? 자, 그러면 이거 인수분해 한 게 사의 엑스 마이너스 일에 x의 제곱에 플러스 x 플러스 a 플러스 일이야. 맞죠?
네.
양수 a. 자, 그러면 요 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봅시다. 판별식 한번 써보자. 이는 얼마? 일 마이너스 사의 a 플러스 일.
일.
무조건 다 영보다 작지?
네.
그럼 얘 값은 전부 다 뭐라고? 다 양수라는 의미야. 맞죠? 그러면 이렇게 가면 되네. 사의 얼마? 자, 양수는 앞으로 내, 내놓자.
플러스 a 플러스 일 하고 얼마? 마이너스 일 기준으로 증가하고 감소하고 여기서 뭔 일은 있었겠지?
네.
살짝 뭐가 왔다 갔다 했을 건데 요거 다시 미분 한번 해볼까? 그럼 이엑스 플러스 일이죠. 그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뭔가 일은 있었을 거야. 맞지? 그러면 자 에프 일이 얼마야? 에프 일은 여기 일일 때 원래 에프엑스 일 넣으면 얼마지? 계산해볼까? 일 넣어봐. 원래 여기, 여기 원래 거에다. 자, 그러면 얘를 에이 일 넣으면, 아, 자, x에 일을 넣으면 a 제곱에 마이너스 이에이에 마이너스 팔. 오케이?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프가 잠깐 사 차니까 잠깐 와서 잠깐 멈칫했다가 이렇게 가고 이렇게 되는데, 맞죠? 요때 요 극소, 극소의 좌표가 일, 얼마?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란 얘기입니다. 맞습니까?
네.
어, 그러면 우리가 이게 전부 다 어떻게 해야 돼? 다 영보다 크거나 같아야 돼. 그럼 x 좌표는 어디 있어야 돼? 요거보다 x는 이거보다 밑으로 가 있습니다. 그죠? 다시 얘기하면 요 놈이 얼마보다 a제곱 마이너스 이에이 마이너스 팔이란 놈이 영보다 크거나 같으면 다 되는 거야.
음.
맞죠? 어, 그럼 요거 이제 인수분해 했지?
음.
얼마지? a 마이너스 사에 a 플러스 이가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면 a란 놈은 얼마보다 마이너스 이보다 작거나 같든가 아니면 얼마? 사보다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겠죠?
네.
그런데 우리가 찾아야 되는 거는 양수 a의 최소값이래. 그럼 얼마야? 아, 오케이. 됐습니까?
네.
자, 십일 번 한번 봅시다. 자, 삼 차 함수에 대해서 서로 다른 세 실수 A, B, C에 대해서 A, 에프에이, 에프비, 에프씨가 어, 세 개가 일단 기본적으로 똑같대.
네.
맞죠? 그러면 자, 우리 음, 좌표평면 딱 잡기는 애매한데 A, B, C를 내가 이렇게 갈까? X축만 잡아볼게. 그러면 자, 영이 여기 있고, 됐죠? 그럼 Y축 여기다 갖다 놓으면 돼. 자, A, B, C 이렇게 합시다. 근데 요것들의 함수값이 어때? 똑같대. 요 라인에다 걸쳐 놓자. 요렇게 가야 돼. 자, 그런데 삼 차인데 얘가 삼 차 함수가 얘가 지금 어떤 상태인지는 잘 모르겠다. 그죠?
그러면 자, 일단 요렇게 세 개를 세 개의 점을 지나가면서 요 뭐 이런 모양을 만들어야 되는데 어떻게 만들어 주실까? 음. 그러면 에프프라임에이와 에프프라임씨가 영보다 크냐라고 얘기하는데, 음, 자, 이렇게 한번 해보자. 아, 여기다가 이렇게 그리는 거 하긴 한데 이렇게 가자. 만약에 자, 삼차항의 계수 영보다 크답니다. 됐죠? 그러면 얘는 요 라인에 걸려야 돼. 여기를 A, 여기를 B, 여기를 C 이렇게 가면 되겠죠?
네.
맞죠? 그럼 여기서 봐봐. 여기 그러면 얘는 접선의 기울기 영보다 큰 거 맞지?
네.
영보다 큰 거 맞지? 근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어떻게?
네.
얘가 영보다 삼차항의 계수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모르니까 그러면 요런 경우도 생길 수 있죠.
네.
그러면 여기서도 또 하나 걸러, 걸러라. 여기가 A일 수 있고 여기 B, 여기 C일 수도 있지.
네.
그럼 이쪽에서 보면 자, 이쪽에 접선의 기울기 영보다 작고 이쪽 접선의 기울기 영보다 작으니까 두 개 곱하면 어떻게 당연히 영보다 크겠지?
네.
기역은 일단 무조건 되는 말이야. 맞죠? 그 다음 자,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인 두 근 알파 베타에 대해서 어, A 더하기 B 더하기 C 대 알파, 베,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 대 이냐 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면 하나만 먼저 한번 보자. 여기를 먼저 볼게. A, B, C가 있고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의 두 근, 요거부터 한번 만들어 봅시다. 그러면 요놈을 그냥 만만하게 그냥 영이라고 한번 봐볼게. X축이라고 보자. 그러면 요 접선이 어떻게? 이렇게 이렇게 되지? 그죠? 그럼 여기를 이렇게 잡아주면 자, 얘는 영이고 영인데 아, 에프프라임엑스가 영이 되는 두 근을 알파 베타라고 한다면 여기가 알파 여기가 베타 이렇게 하면 되겠지?
음.
크기 잡, 잡아주면 여기가 얼마야? 그럼 증가 감소 증가하면 얘는 이런 그래프가 나온다고요. 그죠? 만약에 여기가 y는 에프엑스라면 요 놈은 y는 자 y는 얼마? 프라임 x가 되겠죠. 그죠? 그럼 이렇게 되면 얘네들이 어, A랑 B랑 C랑 더한 거에다가 알파 플러스 베타가 삼 대 이가 되느냐라는 얘긴데, 볼까? A가 뭐고 B가 뭐고 B가 지금 잘 모르겠는데, 그죠? 근데 여기 지금 가만히 보면 보면은 이거 중점이겠지?
네.
에이비의 중점이 알파제? 그러면 이분의 얼마? A 플러스 B 한 개 알파야. 그러면 A 플러스 B는 이 알파네. 됐죠? 그 다음에 여기도 당연히 베타는 이분의 얼마? B 플러스 C의 중점이겠지? 요 놈이 베타겠네?
그러면 B 플러스 C는 얼마? 이 베타 이렇게 되죠. 그러면 자, 이에 알파 플러스 베타 한 것은 얼마? A 더하기 이비 더하기 C 이렇게 되나? 어, 그런데 얘네들은 지금 대칭이니까. 그리고 또 이것도 웃긴 게 B라는 놈은 이쪽에서 봤을 때 우리 지금 이 함수값이 같아서 그런 거다. B라는 놈도 뭐야? 이거는 A와 C의 중점이지. 맞죠? 이게 B야. 그러면 A 더하기 C는 어떻게 된다? 이비제. 요건 사비라는 얘기네. 그러면 알파 플러스 베타라는 놈은 얼마? 이비가 된다라는 얘기네.
네.
맞죠? 그러면 음, 우리가 중요한 거는 아까 우리 얘기한 게 뭐 있지? A 다, 자, A 더하기 C가 이비고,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볼게. 그러면 A 더하기 B 더하기 C는 얼마? 삼비제. 맞죠? 그죠? 그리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방금 뭐였지? 이비였지? 그죠? 아, 그래서 이거고 알파 플러스 베타는 이비이고요. 그럼 얘네들은 몇 대 몇이야? 삼 대 이 맞지?
네.
오케이, 됐, 됐습니까? 어, 그러면 이제 F prime 이제 디귿 한번 볼까? 자, 그럼 디귿 보면 F prime 얼마? 삼분의 이에 A 더하기 B 더하기 C 이거 잡으라는 건데 이게 영이 되느냐? 아, 우리 아까 이거 뭐라 그랬지? A 더하기 B 더하기 C가 뭐라고? 삼비라 그랬지?
네.
요게 삼비. 그러면 얘는 얼마? 이비. 맞죠? 이비는 뭐라고? A랑 C의 중점이고, 아니다, 이비 라는 놈이 A랑 C랑 더한 거지?
네.
맞죠? 이비. B에서 요 F'X, B, B면 요거 그대로 따라 내려가자. B는 여기지? 맞죠? B가 이렇게 있으면 얘는 영이 될까? 여기가, 여기가 B면, 맞죠? B면, 여기가 B면 이비는 조금 더 오른쪽으로 가야 되겠지? B가 양수라면, 혹은 음수면 왼쪽으로 가야 될 거고, B라면 얘가 접선의 기울기 영이 맞을 건데, 맞죠?
네. 네.
꼭지점이니까. 알파 베타의 중점이 그럼 B라고 하면 되겠네. 맞죠? 근데 이비는 어떻게? 이놈이 아니야. 여기 있을 수도 있고 여기 있을 수도 있어. 그럼 얘는 영은 안 돼. 그래서 어떻게? 기역, 니은 두 개가 맞는 거야. 조금 귀찮아지지? 잠, 자, 자고 싶다고? 자면 안 되는데.
십육 번. 자, 이 조건을 만족할 때 이 다항 함수의 에프이 함수값을 찾아라. 자, 일단 자, 니은부터 한번 봅시다. 자, 니은부터 보면은 분모 영으로 수렴하면 분자 영으로 수렴하고 결국은 자, 에프 일은 영이 될, 영이 될 거고요. 자, 에프 프라임 일이 사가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 가에, 가에 자, 요 놈은 조금 귀찮아 보이니까 양변 미분하고 시작합시다. 가를 양변을 미분해 주시면, 자, 요 좌변 미분하면 에프 프라임 x의 세제곱이 나오고, 자, 우변 미분하면 일단 곱하기 미분이니까 얘부터 미분하면 이, 팔, 십육 x의 x 그리고 플러스 팔의 x제곱 플러스 일의 f prime x 이렇게 됩니다. 자, 그런데 이것만 갖고 자, 내용을 정리하기가 조금 힘드니까 얘가 몇 차인지를 한번 확인해 봅시다. 자, 에프엑스가 n차 다항식이라고 생각하면, 자, 에프 프라임 x는 엔에이의 x의 엔 마이너스 일 제곱 어쩌고 저쩌고, 자, 차수만 보면 되니까 최고차항만 봅시다. 자, 이 내용 그대로 정리해서 그러면 에프 프라임 x의 세제곱은, 자, 제일 분차수 세제곱 시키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자, n의 세제곱에 a의 세제곱에 x의 삼 엔 마이너스 삼 제곱하고 밑에 뭐가 붙을 거고, 자, 십육 x의 에프엑스 곱하시면 십육 에이 x의 n 플러스 일 제곱, 최고차항만 봅니다. 플러스, 자, 그 다음 여기에 최고차항은 얼마 나오느냐, 그놈은 팔 엑스 제곱에 에프 프라임 x면 얘하고 팔 엑스 제곱을 곱하면 되죠. 팔 엔에이의 x의 n 플러스 일 제곱, 자, 거기에 뭐가 붙을 것이고요. 자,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 그러면 결국 차수가 같을 테니까, 자, 삼 엔 마이너스 삼이 n 플러스 일이라는 거 확인되고요. 그러면 n은 가 나옵니다. 그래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는 에프엑스는 이 차라는 거. 에프엑스는 봅시다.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비엑스 플러스 c. 그리고 미분부터, 자, 미분도 해놓고 갑시다. 에프 프라임 x는 얼마?
이 에이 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됩니다. 이제 남아있는 조건 다 넣어봅시다. 그러면 에프 일은 영입니다. 그러면 a 플러스 b 플러스 c는 영이고요. 다음 에프 프라임 일이 사래요. 그러면 자, 이 에이 플러스 b가 사고요. 그리고 문제 조건에 또 하나 나와 있죠. 에프 마이너스 일로 영이네. 그러면 a 마이너스 b 플러스 c가 영입니다. 자, 그래 놓고 이제 연립을 하시면 되는데, 연립하는 것도 그냥 뭐 간단하게 봅시다. 얘 둘부터 정리하자. 자, 얘 둘을 정리하시면 어, 둘이 더하면 a 플러스 c가 영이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리고 뭐 하느냐. 자, 이제 뭐 한번 해볼까요? 얘 둘도 한번 해볼까? 그러면 b에다가 어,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를 한번 넣어봅시다. 그러면 튀어나오는 놈이 b 대신 마이너스 이 에이 플러스 사를 넣어주시면 마이너스 a 플러스 c 마이너스 a 플러스 c 플러스 사가 영이네. 자, 그러면 이제 마지막으로 자, 요 둘을 연립해 주시면 a가 마이너스 c는 이 씨 플러스 사가 영이고, 그러면 c는 마이너스 이가 되고, 자, 그러면 a는 이가 되고요. 여기 집어넣으면 b는 영이 된다는 거 확인할 수 있네요. 그 다음으로 이제 볼만한 거는 이제 그럼 다 했네. 에프엑스 다 잡았으니까. 그렇다면 우리가 이제 확인할 거는 에프 이란 놈은, 자, 그래서 에프 이는 사 에이 플러스 이 비 플러스 C, 에이비씨 다 찾아놨죠. 그러면 팔, 이, 영 플러스 씨 이 마이너스 이 해서 육이라는 답이 찾아지네요.